1년 중 제일 덥다는 7말 8초 더위가 벌써 한 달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더위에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처럼 나이가 있는 분들은 더 민감하신데요. 고령자는 체온 조절 능력이 젊은 사람보다 떨어지고 심장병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도 많습니다. 게다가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은 더위에 노출돼도 적절한 대처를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죠. 이럴 때 에어컨이 없는 환경에서 지내시는 분들은 과연 어떻게 하면 좀 덜 덥게 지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지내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실내 냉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얼린 생수병 하나만 있으면 선풍기가 작은 냉풍기로 변신합니다. 1.5리터짜리 생수병을 얼려서 선풍기 앞에 두면 차가운 바람이 순환하면서 실내 온도를 낮춰줍니다. 하루 한두 번 갈아주면 실내가 한결 시원해져요. 둘째, 커튼과 단열지를 적극 활용하세요. 낮 동안엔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는 창문에 커튼을 꼭 닫고 외부에 알루미늄 단열지를 붙여주면 햇빛 차단 효과가 있습니다. 이중창이라면 중간 틈에 단열지만 붙여도 실내 온도가 2, 3도 낮아집니다. 셋째, 습기를 줄이면 체감 온도가 확 떨어집니다. 여름철 불쾌지수의 주범은 습도입니다. 집안에 빨래를 널거나 물을 많이 쓰는 행동은 최대한 피하고 제습기나 신문지, 숯 등 습기를 빨아들이는 물품을 활용해보세요. 선풍기나 환기를 통해 실내 공기를 자주 순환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젖은 수건이나 티셔츠를 활용하세요. 깨끗한 물에 적신 수건을 몸에 두르거나 냉장고에 잠시 넣었다 꺼낸 티셔츠를 입으면 효과적인 체온 하강이 가능합니다. 특히 뒷목과 겨드랑이, 손목 주변을 차갑게 하면 몸 전체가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다섯째, 쿨링 패드나 냉감 이불을 활용하세요. 요즘은 전기를 쓰지 않아도 시원한 냉감 패드가 많이 나옵니다. 침대나 소파에 깔아두면 더위로 인한 불면을 막을 수 있고 냉방비 절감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저녁에는 반드시 환기와 통풍을 해주세요. 해가 지고 기온이 떨어진 뒤에는 창문을 열고 집안의 더운 공기를 바깥으로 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2개 이상의 창문을 열고 선풍기를 창밖 방향으로 틀어주면 공기 흐름이 훨씬 좋아집니다. 일곱째, 전기제품 사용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여름철에는 TV, 조명, 전자레인지 같은 가전제품이 실내 온도를 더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 시간대에는 최소한의 전기만 사용하고 가능한 자연광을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여덟째, 식사할 때도 체온 조절에 신경 써야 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고지방 음식보다는 수분과 전해질이 풍부한 과일, 채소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세요. 수박, 오이, 바나나, 토마토 등은 수분 보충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됩니다. 혹시 부모님 댁이나 시골에 혼자 계시는 어르신이 있다면 이 내용들을 꼭 전달해 주세요. 그리고 더위 속에 오래 계시면 위험하다는 것도 함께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특히 신체 이상 증상이 느껴지면 바로 병원을 찾고 평소보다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냉방기기 없이 지낼 수 없다면 이동형 에어쿨러나 창문형 에어컨 같은 보조기기를 고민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에너지 효율 좋은 제품도 많고 정부나 지자체에서 취약계층에게 냉방용품을 지원해주는 제도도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이제 여름철 폭염도 조금은 덜 걱정되시죠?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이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지금 알려드린 꿀팁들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생활정보메신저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일상에 도움이 되는 실용 꿀팁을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